안녕하세요. 금일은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생산설비 FLNG의 시장 동향을 전달드리겠습니다. LNG의 수요는 러시아산 천연가스의 유럽으로 수출이 상당 부분 축소되면서 다른 지역으로부터 LNG 수입 등의 요인으로 LNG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그와 같은 요인으로 육상 천연가스 채굴과 해상 채굴 리그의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전세계 발주된 FLNG 5척 중 3척을 건조, 1척 신규 수주했으며 한화오션, 9, 대우조선해양 1척 건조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조로 FLNG를 건조하는 조선소는 삼성중공업이 유일할 것입니다. 삼성중공업과 한화오션의 FLNG 건조 및 수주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의 첫 번째 FLNG는 2011년 6월 프랑스 테크닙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쉘로부터 프렐류드 FLNG를 수주했으며 프렐류드 FLNG는 길이 488m, 폭 74m의 세계 최대 규모로 당시 계약 금액은 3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프렐류드 FLNG는 2017년 6월에 인도 후 호주에 설치 및 운용 중입니다. 삼성중공업의 두 번째 FLNG는 2014년 2월 페트로나스로부터 길이 393m, 폭 64m 규모의 두아 FLNG를 15억 달러에 수주 및 건조하여 2020년 2월에 인도 후 설치 및 운용 중입니다. 삼성중공업의 세 번째 FLNG는 2017년에는 ENI로부터 길이 432m, 폭 66m 규모의 Coral Sul FLNG를 25억 달러에 수주 및 건조하여 2021년 11월에 인도 후 설치 및 운용 중입니다. 삼성중공업의 네 번째 FLNG는 2022년 12월 말레이시아 국영에너지 기업인 페트로나스의 연간 200만 톤 규모의 천연가스 생산을 위한 FLNG를 수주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2023년 1월 2일부터 오는 2027년 8월로 해당 수주는 2023년 실적에 반영됩니다. 한화오션의 FLNG 수주 실적입니다. 2012년 말레이시아 국영석유회사인 페트로나스사로부터 FLNG를 수주하였으며 이 FLNG는 길이 365m, 폭 60m, 축구장 면적 상 6배 규모로 수심 70m, 200m까지 천연가스 생산이 가능하도록 설계돼 연간 최대 120만 티에 달하는 LNG를 생산 운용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신규 FLNG 관련 뉴스입니다. 이탈리아 에너지회사 ENI는 아프리카 첫 심해 FLNG 확장에 나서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ENI는 전 세계적으로 FLNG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시기에 모잠비크 북부 해안에서 FLNG를 2배로 늘리는 실용화 작업을 시작하기 위해 엔지니어링 대기업 테크닙FMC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ENI와 테크닙FMC의 계약에는 코랄사우스 FLNG 시설과 관련 해저 riser와 flowline 시스템, umbilical 및 해저 장비 설치에 대한 설계, 구매, 제작, 설치, 시운전, EPCIC를 포함합니다. 신규 FLNG는 이미 설치되어 LNG를 생산하는 쌍둥이 자매, Coral Sul FLNG와 마찬가지로 약 3.4 mtper의 액화천연가스를 생산하도록 설계되고 앞바다 수십 킬로미터, 카보 델가도 앞바다 4구역의 수심 2000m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모잠비크 제4 해상광구의 첫 번째로 배치된 FLNG인 Coral Sul 건조에 참여한 테크닙FMC, JGC 코퍼레이션 및 삼성중공업의 TJS 컨소시엄이 코랄 FLNG 4, ENI가 주도하는 컨소시엄로부터 또 신규 FLNG 계약을 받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잠비크의 FLNG 추가 투입은 작년부터 제기됐으며 모잠비크 제4해상광구 가스전 개발 사업권을 보유한 엑손모빌이 추가로 투입할 FLNG 발주를 위해 건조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신규 FLNG 계약은 올해 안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며 FLNG 건조의 경우는 기존 코랄술과 동일하게 진행된다면 인도 시기는 빠르게 당겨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성중공업은 2023년 하반기에 예정된 카타르 2차 LNG 운반선 최대 15척, Coral Sul FLNG 1척, 모잠비크 LNGC 물량 8척까지 고려하면 올해 수주 목표는 무난하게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FLNG 신조 분야에서는 삼성중공업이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한 것으로 보이며 향후에 시장에 나오는 FLNG는 거의 삼성중공업이 수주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삼성중공업은 해양 엔지니어링 전문 인력 확보와 설계 역량 강화를 위하여 부산에 연구개발센터를 설립하는 것으로 밝힌 바 있습니다. 향후에 한국조선소는 해양 프로젝트를 수주하기 위하여는 설계 및 건조 인력을 충분히 갖춘 상황에서 프로젝트 진행이 가능할 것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